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기본으로 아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디스플레이는 언제든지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제어하는 게 나옵니다.
오는 길이 뭔데? 촬영 중인가?
응.
녹화?
응.
오늘은 내가 짜왕 요리사. 따라오나?
응, 따라가네.
오, 뭐야? 나 찍고 있었어? 놀랬잖아. 나 그렇게 가까이서 찍으면 어떡해. 응?
몇 명 계셔, 근데?
6명?
아, 여기 그거 해물찜.
사장님, 맥주 두 개만 더 주세요.
사장님, 여기 나무저분 한 세 개만 주세요. 나무젓가락이요.
나무젓가락
네. 그래, 좀 남았다니까. 그래서 삼촌이 가서 맥주하고 뭐 더 가져오신다 안 캐나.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산에서 불타는 거 같나? 오.
자, 한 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도 해피하게 웃으면서 삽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복 많이 받아. 알았지? 그래.
하나, 둘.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왕.
깜깜하구만.
음. 올라.
주차장 있대. 자기 차 가지고 온나?
어?
차 가지고 와라.
아, 좀 떴잖아.
아니, 여기 놔두자 그냥. 저 카메라 있더라.
아, 알았어.
위에 여기.
와.
아이고.
민수, 결혼 축하한다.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래.
언제까지 갈 건데 언제까지?
아, 그자.
뭐, 아직 1년 안 됐다, 이거.
우리도 이제 가고 1년 됐는데
뭔 소리야, 너? 우리 한 10년 됐지, 이제.
뭔 10년이야.
왜 내 거 뺏어 먹노?
아니, 촌님인데 왜 먹는데? 아니, 왜 이 아저씨들이.
아, 음맛 좋다, 야.
자, 건배 하나 하자.
그래. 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 Happy New Year.
한 마리 그 잡아갖고 못 먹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갖고 차라리 우리 너희 동화 표정이 유라 표정이랑 똑같다고 봅니다. 둘이 약간 그 옛날에 보면 데칼코마니 이래 딱 붙이갖고 여는 거 알지?
그래갖고 요새 얼굴 잘 눈을 안 마주치더라.
아, 아니다. 나도 시선 회피 좀 하거든. 유라가 자꾸 한 번씩 쳐다볼 때마다 그래, 사람.
저기 육회도 있어. 육회도 있어.
사장님 혹시 요거 반만 좀 잘라주시면 안 돼요? 예, 예.
그나? 이렇게 잘라야
요거 좀 잘라줄까?
아니요, 세로로요.
예, 요렇게 세로로, 예.
<laughs> 네.
한번 먹어보게.
제 와이프가 입이 작아가지고
근데 이거 크게 먹으면 맛있다. 아유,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냄새 맡지 말고 그냥 바로 먹어야 돼. 괜찮다 이거. 맞지?
맛있지?
냄새랑 맛 다르다.
어, 냄새랑 맛이랑 다르지? 냄새만 맡으면 이거 거의 뭐 저 어디 막 그 배수로 열고 이래 냄새 맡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갈치 썩었네요.
아, 이것도 맛있다. 칼치젓.
어, 이것도 맛있다. 어. 그것도 요거랑 비슷한 맛인데.
맛있는 거 많이 물어 내한테 얘기하지 말고.
한번 먹어보자.
모른다, 이거. 이거 숟가락 꽂아봐야 한다, 이거. 이거 밑에 있는데 막 방바닥, 바로 밑에 방바닥이고.
많이 줬다, 많이 줬다, 많이 줬다.
야, 근데 이거 밥 깎아.
나는 안 들어간다, 야. 나는 안 들어간다.
아저씨, 이거는 치 아프다.
쭉쭉.
카드 결제할 때는 내가 편해야 되니까 바짝 붙였는데.
혹시 그 가운데 놔둘 수 있나?
어, 일로 봐.
저것만 여기 놔두면 된다.
부딪히며 차차차 그러나 멈출 수 없다는
민수, 니한테 차키 있나?
어. 찾기?
어. 말도 안 돼.
야, 진짜 조용하다.
아이러니, 아이러니, 말도 안 돼, 아이러니, 말도 안 돼.
야, 별 진짜 많다. 난 뭐 먹지?
오투개도 재미난 것도 있네.
야, 이거 맛있겠는데?
응? 안 추워.
문 여는 거 이거 좀 눌러봐.
실례, 실례.
아, 여러분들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집이네.
개집이네.
이야.
와, 좋다.
응.
아, 냉장고 크네.
와, 여보, 냉장고 이거 작살나는데?
좋다, 좋다.
아, 국물 맛있다.
아니, 내가 계속 흘리니까 이제 우리 엄마는 다 이러려고 우리 엄마한테 이게 그때 밥 같이 먹을 때 막 얘기하려고 했는데 엄마도 막 다 막 흘리고 있어.
응.
<laughs> 그러니까 할 말이
할 말이 없네.
나 장모님한테 그랬다.
없어.
장모님 계속 흘리네요.
엄마 옷 예쁘게 입고 이거 막 다 흘리고
그냥 예쁜 옷 입으셨는데 또 막 옷에 또 흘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치 장모님 다 흘리지.
거의 턱받이였어.
그러니까 또 뭐라 하잖아. 어휴, 내가 그렇지. 하면서.
어? 와, 너무 맛있는데. 나는 이거 양송이 치킨 먹어. 내가 원래 서양 사람 아이가.
여러 사람 아니야?
유원지 데스.
어제 자고 나니까 서양 사람 잠깐 하고 싶더라.
저 바다 한번 나가봐야지. 유라 따라가보겠다. 아름다운 섬 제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아요. 우리 숙소 아주 만족스럽니다. 우리 마누라 굉장히 추워 보이네요. <laughs> 우리 마누라 안 춥다더니 센 척 하더니만.
목은 따신데 팔이 춥다.
여기가 어딘가? 바다로 내려가는 길인가? 으쩌쩌쩌. 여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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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6살에 찍었어?
뭐 주네. 자, 스마일.
어머, 근데 서로 마주봐. 뽀뽀해. 와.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안녕하세요. 우와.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올라가나?
올라간다. 간다.
The other 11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어, 진짜 가고 있어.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땅콩 샌드 맛있지?
응.
동문시장. 어, 먹을 거 많네. 어, 이거 하나 먹어볼까? 와, 크다. 하나만 먹어도 뭐, 4명 먹고 딱 좋겠는데?
어.
아, 이거 대박이. 대박이 좋은 거. 귤 많지.
예, 그냥 귤도 맛있고요. 예.
요거? 우리 차에서 까먹을 만한.
야,
죽이인데?
요거 하고 저기 뭐냐 아까 홍매양 서울에 없는 거니까 그것도 해서 요거 5,000원짜리 저거 10,000원 해서 하나 먹어봐요.
아, 야시장 음식 가져오셔서 편하게 드세요. 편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뭐, 이건 맘쓰다, 이거.
근데 야, 냄새 미쳤다.
와, 냄새 진짜 개맛있는데. 유라는?
응?
유라도 뭐 하나.
우리 맛보자.
뭐 하나 사주면 안 돼? 하면서 한번 해라.
노지 강비니까 이건 땅바닥에 놔둔 게 맞다.
응, 원래 모지니까.
빵 좋네.
김치 뭐라고 이름? 김치.
돼지 김치말이.
흑돼지 김치말이 아니야?
흑돼지 모시 말이.
엄청 편하게.
한 입에 다해.
맛이 어떻습니까?
한 입에.
와, 개 맛있다 이건 아니고 진짜 그냥.
모자 이쁘다, 맞지? 별로다. 다시 한번 봐보라. <laughs> 물을 따신 물을 여기 넣어. 그리고 요걸로 한 2분 동안 우리고 이거 다 따라 마시면 된다.
다 보면 되겠지. 다 넣었다.
이게 뭔데? 뭔 시계 뭔데?
이거 다 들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아, 근데 맛을 한번 보고 좀 더 우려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맛을 봐야 돼.
좀 오빠는 색깔이 좀 있는데.
너는 좀 이거 바로 된 제품. 이건 뭐지? 이게 뭐 핸드크림인가? 아.
응. 예쁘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요새 아들이
순대 간 먹을 때.
오빠.
맞지?
주머니가 제가 아주 그냥 싹 빠졌어.
종아유라를 사랑해. 유라야, 오늘 근데 돌돔 맛있게 먹고. 종아야, 사랑한다.
너무 못생겼어.
나의 사랑, 종아. 빡큐를 하면 어떡해.
나 민수 아니.
민수 바보. 가자! 정아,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하나 먹고 오리지널 하나 먹고. 맛있어.
맛있어? 우와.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맛있다.
괜찮네.
일반 순대국밥하고 좀 다르다.
아, 비닐에 쌓여있네. 쌓인 거 맞지?
간다. 가는 거 맞나?
어머나. 어머.
얘는 애긴가 보다.
안녕, 얘들아.
세 마리 맞네. 빨리 일로 와, 빨리 와.
진우 길 잃었나?
길을 잃었다.
다 나갔대.
그때 종아가 뭐가 낫다 했었지? 숙성 삼겹살이 낫다 했었나?
죽이네.
아니, 김치 없잖아, 이거.
아, 이거 백김치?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왔다, 지금. 맞지?
11월 한 번, 12월 한 번, 1월 한 번.
자, 이거. 자, 여기 숟가락. 우무, 우무, 우무. 우무, 우무, 우무. 우무, 우무, 우무. 먹어볼까? 생기게.
썩는 거 아니다. 원래 푸딩이네. 엄청 물 같은 푸딩이요.
물푸.
맞죠?
순두부가 이거.
그냥 얼그레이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잘 먹네.
맞지?
신기한 맛이네.
응.
이거는 좀 덜 그거 하네. 이거 맛있네. 야, 얼굴 이거 맛있는데, 카스타드. 카스타드가 맛있네. 얼굴에는 좀 별로고.
오, 우유 맛. 맛있다.
우무우무하네, 우무우무.
Hello.
2호선 있는데 내려주면 되나?
응?
2호선, 2호선.
내려준다고?
2호선이 더 가깝지 않나? 그래.
일단 우리도 이제 간다. 저녁 먹나? 알았다. 뭐 또 눈까지 까보라 카노. 깐거 있다 걱정해.
눈 뜨세요.
어, 진짜네. 진짜. 진짜가.
아버지.
진짜가.
아버지 담배도 좀 끊어주세요.
진짜? 아들이가 딸이가.
아, 그건 모르지.
내가 싫어요.